아까 총평 끝냈는데 급하게 지금 다시 한마디 해야 될 건이 생겼어요.
예, 생겼어요.
아주 단점 중에 단점 하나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, 자, 카메라 앞으로 돌립니다. 지금 저희가 분명히 <laughs> 라이트를 켜고 가고 있어요.
라이트 지금 켜고 가고 있어요.
라이트를 켜고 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라이트가 켜진 거라고 보이셔요?
1km 앞 교차로에서 12시 방향 출구입니다.
보시는 분들?
야, 이거 이게 높낮이가 안 맞아서 그런가?
그러면 위라도 비춰야지.
그러니까 이게,
옆에 것들 위를 안 비추는데? 야, 이 차에 제가 5 시리즈 탈 때에도 가장 큰 불만이 라이트 밝기가 약한 거였었는데 얘는 더하네.
예. 아, 근데 HID인데도 이렇게 흐리네.
너무,
이거 야간 운전이 조금,
예. 너무 어두워요, 너무 어두워.
예.
이거 이 정도면은 특히 지방도 밤에 가로등 없는 지방도 가면 이거 진짜 답답해.
예.
요거 아주 아주 안 좋은 단점 중에 하나예요.
예, 좀 운전이 불편할 정도로 그런 게 있네요.
예. 예. 자, 그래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또 촬영을, 자, 이제 보세요.
지금 저 앞에 가면 지금 이제 차가 안 오죠?
예.
지금 차가 안 와. 그런데 야, 이게 HID 들어와 있다고 이 HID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치고는 너무 시야가, 야간 운전 시야가 좀 확보가 좀 잘 안 되고 있어요.
12시 방향
그래서 조금 불편해. 이게 우리가 시운전하고 오다가 이제 어느덧 밤이 돼서 이걸 좀 느끼게 된 건데 단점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.
예. 야, 이거 아주 큰 단점이에요. 특히 야간 운전할 때 아까 그 fun driving, 재밌는 드라이빙을 할 수 있었던 성격에 비해서 라이트가 이러면 밤에는 그냥 기어다녀야지 뭐.
방향
밤에는 그냥 기어다녀야 돼요. 라이트 진짜 약합니다. 단점 중에 단점이에요. 그래서 짚어드렸습니다.